저 제주도 갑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두 번째 게스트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위에 한번 살짝 보시면 해녀가 있죠. 자, 해녀 겸 이제 이 숙소 운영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의 이야기 우리 한번 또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명랑해녀 부부 김은주님, 김형준님 모셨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에서 태어난 서울 토박인데 제주 생활을 만끽하고 있는 제주 해녀 부부입니다.
두 분이 지금 같이 해녀 하고 계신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해녀 생활을 할 때 보통 무리를 지어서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원처럼 해서 일렬로 거의 움직여요.
네.
그 상중하로 나뉘어가지고.
아, 상중하라는 게 실력에 대한 부분인가요?
네네. 바다 낮은 데부터 중간 바다, 깊은 바다 해갖고 거의 일렬로 거의 무리지어서 개인적인 활동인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바다에
거지.
네.
음,
해녀들이 그냥 우르르 들어가서 우르르 물질하는 게 아니라 거기엔 굉장히 고도의 룰이 있어요.
음,
갯가에서부터 이렇게 깊은 곳까지를 상군, 중군, 하군이라 그래서 일렬로 날개를 피듯이 쫙 피죠. 이제 오늘은 A 지점부터 B 지점까지만 한다. 그러면 그 A 지점부터 B 지점을 쫙 이렇게 훑으면서 딱 끝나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B 지점에서 C 지점까지 한다. 또는 D 지점에서 C 지점까지 한다. 이렇게 해서 그 바다의 지역을 이제 하게
네.
음,
되는 거고, 또 해녀라고 해서 제주도 전체 바다 아무데나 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행정구역에 정해져 있는 우리 마을 어장이 있어요. 우리 마을 바다. 거기에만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보통 한 무리를 지을 때 몇 명이서 그룹을 지어서 가나요?
저희 마을의 해녀 수가 사실은 많지 않거든요.
네.
그 해녀 수가 다 가는 거예요.
아, 한 번에 다 가는 거예요?
네.
굉장히 철저한 룰이 있네요, 다.
그럼요. 그래서 아까 저희 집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상군, 중군, 하군이 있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상군은 물질 잘하는 해녀, 하군은 조금 이제 못하는 해녀, 하군보다 더 못하면 똥군 해녀, 똥군.
아, 똥군도 있나요?
<laughs> 똥군 해녀. 그래서 이제 상군 해녀는 보통 수심을 10에서 15m 정도 들어가시는 분들이라고 해요. 하군은 3에서 5m 정도. 상군은 어떻게 정해지는 거냐면 해녀 전체가 저 아이는 상군이다 이렇게 인정을 해줘야 되고, 상군 해녀들은 바다를 딱 봐요.
아.
파도가 갑자기 막 치기 시작해. 오늘 파도 세서 물질 못하겠는데? 그러면 우리 딱 상군 해녀가 물이 다 빠질 때쯤이면 바다가 잔잔해질 기야 딱 이래요.
<laughs> 네.
그럼 그 시간이 되면 정말 바다가 잔잔해져.
오.
바람을 읽을 줄 알고
음.
와.
물길을 읽을 줄 알고 이런 거 오랜 경험을 통해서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 알았냐 그러면 설명은 못 하셔.
와. 그쵸.
이때 그런 거죠.
감이죠, 감. 두 분은 그걸 얼마나 하신 거예요? 이 일을?
저는 올해 8년 차.
8년 차.
네.
저는 이 사람보다 1년 좀 늦게 했으니까.
아, 그럼 1년 후배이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럼 선배로서의 뭔가 좀 없었나요, 처음에?
있었죠.
<laughs> <laughs> 그럼 잔소리도 좀 많이 하셨어요?
<laughs> 손이 많이 가죠. 분명히 내 옆에서 같이 했어야 되는데 자기는 그래도 남자고 좀 더 잘하니까 뺏어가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좀 멀리 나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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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신경 쓰이죠. 저기 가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음. 네네. 명칭을 해녀 해남이라고 부르나요?
원래 이 이름은 좀녀예요. 좀녀. 잠수하는 여자.
아.
잠녀라고 하는데 이제 제주도는 오발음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좀녀라고 하는 게 맞아요.
아.
그리고 해남은 좀부라고 했대요.
좀부.
아비부자 써서.
아.
해녀라는 이름은 일제시대의 잔재라고들 하더라고요. 일본식 이름이래요.
아.
제주도 내에서도 처음에 이름을 정할 때 좀녀를 쓰자, 잠녀를 쓰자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아무튼 그게 해녀라고 결정이 됐었나 봐요.
음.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어요.
음. 여자가 하는 역할이랑 남자가 하는 역할이랑 별개로 또 진행이 되나요?
일은 같아요.
같아요?
일은 같은데 힘쓰는 일은 이제 남자 해남들이 알아서 좀 큰 힘 써주고 내적으로 소소한 일은 <laughs> 해녀들이 나눠서 역할 분담해주고 그래요.
음. <laughs> 네네. 듣기로는 해녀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자격증을 또 따야 된다고 해녀증이 있더라고요.
네.
일반 무슨 자격증처럼 시험을 봐서 따는 개념이 아니고요.
어,
네.
해녀증이라는 거는 어촌계에 가입이 되고 수협에 가입이 되면 행정에서, 그러니까 도에서 시에서 이 사람은 이 마을에서 어업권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되고 그걸 할 수 있는 자격에 대한 증서를 주는 거지, 시험 봐야 되고
음.
음, 그런 건
잠수 몇 분 해야 되고 막 이래서 나오는 개념은
아, 그런 건
없어요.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네, 네.
아무래도 제주도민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또 해녀에 대한 프라이드도 굉장히 강하실 것 같고, 서울에 계속 있으셨던 분들이 제주도에 와서 해녀를 처음 한다라고 했을 때 지역 분들은 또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처음에 그런 트러블 같은 거 좀 없었나요?
크게 그런 거는 없었어요. 저희는 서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조율해 나가고 맞춰 나가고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하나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까지는 이런저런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그게 되고 나서부터는 뭐 그냥 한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주시고 생각을 해주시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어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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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은 몇 세 정도 되세요?
88.
음.
와, 그렇게 나이가 드셔도 다 하시는구나.
저희 정년퇴직이 89. 우리 선배 해녀분들이 다 89까지 하셨거든.
와. 와, 진짜 대단하시다.
근데 더 하실 수 있는 체력이 됐는데 나이가 너무 많으시니까 이제 가족분들이 위험하다 해서 못하게 하신 거지 체력은 됐었어요.
음. 어. 근데 제가 제주도에서 그 스노클링 한번 해봤었거든요.
네.
장비를 하는데도 귀가 너무 아파서 많이 내려가지도 못하겠던데 그 나이에 그렇게 하신다는 게 참 대단하네요.
기술.
육지에서는 분명히 지팡이 짚고 걸어 다니시는데 물속에서는 안 그래요.
그쵸, 그쵸.
이렇게 유모차 끌고 오셔.
<laughs> 네.
이렇게 허리에 납을 차고 들어가잖아요. 무게를 맞춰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러면 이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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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이러고 저 바다 걸어가셔. 바다에 딱 들어가면 얼마나 잘하시는지.
잠수도 얼마나 잘하시는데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저희보다 더 많이 잡아보셨어요.
아.
물질만 뭐 70년 넘게 하셨으니까.
와, 그렇겠네요,
물질.
<laughs>
진짜. 근데 이 복장이요, 입을 때는 막 안 불편한가요? 엄청 꽉 낄 것 같은데.
일반 다이빙 슈트하고 해녀복은 디자인 핏이 달라요. 프리다이빙이나 아니면 뭐 스쿠버나 서핑 할 때 입는 슈트들은 완전히 스키니하잖아요. 입을 때도 막 힘들고 그러는데 해녀복은 물속에서 활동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거에 맞춰서 디자인이 계속 발전해 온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물이 들어와야 될 부분은 좀 스키니하고 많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은 좀 옷에 여유가 있어요.
아, 한번 물에 들어가면 얼마나 계세요?
그래서 훨씬 편해요.
시간적으로?
작업 시간은 보통 3시간에서 한 5시간?
엄청 오래 계시네요.
평균 3, 4시간.
물때가 있어야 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보통 한 1년 중에 몇 번 정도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한 달에 보름이 두 번 있잖아요. 보름 단위로 물때가 바뀌니까 상반기 보름에 5일, 하반기 보름에 5일 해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아. 음.
왜냐면 이제 금체기라는 게 있어서 아이들 산란철에는 잡지 않거든요. 그 금체기 때는 해녀도 휴가죠.
그럼 쉴 때는 보통 뭐 하시나요?
쉴 때요?
저는 숙소하죠, 숙소.
<laughs> 각자시나요?
아니, 아, 근데 계절별로 달라요.
일이 너무 많아서. 해녀는 제가 봤을 때의 프리랜서의 제왕인 것 같아요. <laughs> 프리랜서는 일감을 쫓아 스케줄을 짜잖아요.
음. 그쵸, 그쵸.
해녀 물질은 물때에 맞춰서 스케줄을 짜는데 물때는 1년에 이미 1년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1년치 물때의 스케줄은 딱 물질로 빼놓고
정해져 있지.
네네.
나머지 일은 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리랜서의 제왕이지. 1년 내내 스케줄이 잡혀 있는 거야.
그걸 빼고서 조절하는 거니까.
아, 그구나. 실례가 안 된다면은 요거는 좀 얼마 정도 보시나요, 해녀로?
해녀만 가지고는 그렇게 큰 수입은 못 벌어요.
아, 그래요?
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년의 스케줄은 이미 잡혀 있고 그 나머지 스케줄로다가 충분히 저희가 저희의 삶을 누리면서 여기에서 그런 것들을 해나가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직업이 보통 저희가 한 7개 돼요.
두 분도 그럼 직업이 그 정도 되신 거예요?
네.
네.
원래 이제 서울에서 하던 일이 이 사람은 비즈공예를, 저는 원래 디자인을 전공해서 광고회사에서도 있었고 대한민국 웹디자인 1세대잖아요.
아, 진짜요?
예. 디자이너 또 공예가로서의 일도 지금 하고 있고 방송국에서 수중 촬영 의뢰가 들어와요. 근데 이제 그런 일들은 매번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물때만 피해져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겨울에 귤농사, 저희 귤밭이 조그맣게 있어요.
아, 네, 그래요?
귤농사도 짓고 강연도 다니거든요. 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기업에 강연도 하러 다녀요.
음.
그러니까 바빠요. 놀 틈이 없어.
제주도에 그 말 유명하잖아요. 놀멍시멍?
그렇죠. 근데 이제 놀멍시멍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네.
제주도가 약간 문화가 좀 육지하고 달라요. 같은 대한민국인데.
음.
우리 외국 나가서 휴양지 같은 데 가면 여유로워 막 느끼죠?
네네네.
제주도에 그게 있다니까요. 놀멍쉬멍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여기엔 좀 있더라고요.
음,
워낙 자연 환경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곳을 이렇게 다니고 찾아보는 맛도 되게 쏠쏠해요. 이제 저희는 그런 생각을 하죠. 제주도로 올 생각이 있으면 젊었을 때 와라. 젊었을 때.
사실 다들 나이 먹어서 제주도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저희도 이제 40 중반에 왔으니까 일찍 온 건 아니잖아요. 와서 살아보니까 조금 더 젊었을 때 왔으면 더 좋을 뻔했다.
네. 이유는 어떻게 좀 될까요?
더 놀 수 있잖아.
더 놀 수 있어서.
지금 못 놀겠어, 힘들어서. 나이가 이제 되니까 저녁 6시 되면 무조건 집으로 들어와야 돼요. 오늘은 여행 가! 여행 가자! 집을 나서 아침에 와, 와 너무 좋아 제주도 막 그러다가 4시쯤 되면 들어가자 이제.
네.
어둡기 전에.
어떻게 좀 피곤해 피곤해. 6시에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8시 반쯤 되면 자요. 근데 가끔 젊은 동생들이나 후배들이
놀지 그냥.
네.
초대를 해가지고 밤에 나가요. 너무 신기한 거야. 막 오랜만에 시골 살다가 막 서귀포 시내 나가면 막 네온 사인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막 바닷가를 가도 젊으면 그냥 확 벗고 확 해서 바다 들어가서 막 놀고 이럴 텐데 이제 나이를 좀 먹었나 봐요.
아, 네.
그렇게 하고는 싶은데
네.
귀찮지.
나와서 씻어야 되고 막 이런 게 귀찮은 거야.
음.
아니 이런 거 있잖아요. 서울에서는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쌓이면 옷을 하나 입어도 여기 이렇게 왜 이렇게 좀 남들이 알아보는 글씨 이렇게 써붙어 있는 옷 입어야
악어 막 이런.
아, 예, 브랜드 있는 거, 예.
되잖아요. 뭐가 됐든 간에 그래 이러고 다니잖아.
예, 예, 예. 아, 네네네.
이러고 나요. 근데 여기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런 거에서 되게 자유로워요. 그러니까 도시에서는 그렇게 살기 위해서 되게 치열하게 경쟁해야 되고 치열하게 무언가를 만들어야 되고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게 되게 많잖아요.
음,
근데 여기에서는 똑같은 걸 하는데도 그런 치열함이 좀 없는 거예요. 여름에는 오일장 가면 바지 5,000원, 티셔츠 5,000원이야.
네.
10,000원이면 한 벌 입는데 전부 브랜드다? 파타고니아, 뭐 노스페이스 다 브랜드예요. 근데 10,000원이면 사. 그리고 이제 겨울에 이제 코리안 어그 이런 거 신고 다니거든요. 어그 이거 얼마 주셨죠?
10,000원?
10,000원,
몰랐어.
와.
10,000원 올랐어요. 10,000원. 이거면 겨울 한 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여유로움을 좀 젊었을 때 느껴라.
그치.
해녀 하시면 뭘 제일 많이 잡으시는 거예요?
주상품은 풀소라? 그건 이제 수협에 납품하는 거고요.
음.
그 외에 뭐 흔히 알고 있는 전복, 문어도 있죠. 홍해삼도 있고요.
그러면은 잡는 거 중에 제일 기분이 좋은 건 뭐예요?
전복?
전복.
네.
여기 설명을 좀 해드려야 돼.
왜?
보통 전복 그러면 식당에서 요만한 거 보잖아요.
네네.
네네.
아,
근데 해녀들이 잡는 전복은 기본적으로 이만해요.
그건 다 어디로 들어가나요, 그러면?
자연산은 현대백화점 가면 있어요. <laughs> 전복 몇 미 그러면 1kg에 몇 마리가 몇 미라 그러는 거거든요. 1kg가 기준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전복 한 마리에 1kg가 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정말 A4 용지만 해. 이만해. 전복 한 마리가. 그런 건 뭐 서울에서 뭐 100만 원에 거래된다고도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저희는 몰라요. 카더라, 카더라. 아무튼 전복이 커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요만한 전복들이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전복을 보면 기분 좋죠.
그럼 이 정도면 진짜 신받다 수준이네요.
우리가 비싸게 받는 건 아니잖아요. 유통을 거치면서 비싸지는 거지. 우리가 그렇게 잡으면 와 신받던데.
네네. 네.
그래도 이 소라 줍는 개수보다는 좋지.
그나마.
그러니까 게임으로 따지면 뿔소라는 늘 나오는 아이템, 그냥 주워 먹어야 되는 아이템.
네. 네.
근데 전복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특별한 아이템. 하나 먹으면 뭐 갑옷 쫙 생기고 이런 아이템이라고.
물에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위험하기도 많이 위험할 것 같은데 생명적인 위협 느끼셨던 적은 없으셨어요?
뭐 엉엉 운 적이 있어요.
우셨어요? 거의 뭐 죽을 뻔하신 거예요, 그럼?
네, 죽을 뻔하고 둘이 엄청 친해진 계기가
그런 얘기를 뭐하러 해.
아, 그때요?
있거든요.
아, 그게 아니고
네, 우리 둘이 처음 깊은 바다 간 날, 그치?
네. 아,
이게 물질이 무조건 위험한 건 아니에요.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네.
물질하던 초보 시절에 깊은 데는 들어갈 줄 아니까 우리 이제 해녀 상군들이 오늘은 너희 둘이 저쪽 깊은 바다에서 한번 물질을 해봐라.
네.
그 정도는 너희들이 충분히 들어가겠다라고 이제 인정을 해주신 날이에요.
음.
그래서 깊은 바다를 허락받아서 처음으로 간 날.
데려다 주셨어.
엄청 신나겠네요, 서로.
그래서 이제 잠수회장님이 우리를 데려다 딱 거기 위치에 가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다가 와라. 그리고 이제 가신 거야.
음.
우리 둘이서 거기서 이제 했는데 막 너무 소라가 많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두 손이 모자랄 정도로
아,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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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겨드랑이에 끼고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너무 신나게 몇 시간을 잡은 거예요.
이렇게 안고 왔지. 여기 이러고 왔지.
네네.
근데 저기 옆에 있는 해녀들이 막 손을 흔들어 주더라고.
잘했다고요?
모르지 우리 뭐 안 들리니까.
우리도 반갑다고 막 인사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반갑다고 막 손을 흔들어 또 들어가서 막 이렇게 잡아 목에 이렇게 코를 이렇게 끼고 와서 막 이렇게 한 거야. 문득 멀리 있는 방파제가 이만하게 보였는데 요만하게 보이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야?
그럼 너무 멀리 간 거죠.
우리가 떠내려간 거야. 떠내려간 거야. 계속
아,
응.
바닷물에 떠내려간 거야. 그걸 몰랐어.
아,
줍느라고.
깜짝 놀란 거죠.
그쵸.
여보, 우리 너무 떠내려가는 것 같아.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 올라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소라를 엄청 잡았잖아요.
네, 네,
그거를 끌고 가야 되잖아. 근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화물 큰 트럭, 덤프트럭 바퀴 있죠?
네.
그거를 허리에 메고 질질 끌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언덕길을 올라간다 생각하면 돼요. 그 정도 힘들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를 끌고 이제 가는데 물살이 계속 나를 떠내려 보내는 걸 치고 올라와야 되잖아요. 무거운 걸 들고 허벅지에 살이 터지도록 하는데 밑에 바위가 점점 점점 앞으로 가는 거야. 바위가 내가 발차기를 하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죽어라 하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 점점. 그 물살이 조류가 세서.
어,
물때가 바뀐 거예요. 그걸 우린 몰랐지.
그러니까 썰물과 밀물이 있는데 그 물때가 썰물때하고 밀물때하고 반대로 움직이는데 그걸 우린 몰랐던 거야 초보 시절에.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떠내려갔던 걸 저쪽에서 소리 질러 가지고 나오라고 해준 건데 우리는 안녕하세요 이러지.
빨리 오라고 한 건데.
죽을 똥살똥 미는데 못 나가니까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처음 겪는 일이니까.
그쵸.
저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 사람이 소라 버려. 내가 몇 시간을 잡았는데 그걸 어떻게 버려?
그렇게 신내서 잡았는데.
네, 그걸 어떻게 버려요?
네.
망설이고 빨리 버려! 그래가지고 이제 밑에 매듭을 풀어서 쫙 다 버린 거야. 그 이제 가벼워졌잖아.
타이어를 끊어내셨네.
지금은 물이 그렇게 와도 파도를 타면서 와가지고 잘 나와요. 근데 그땐 그 요령이 없으니까 힘으로 그냥 쫙 죽을 똥살똥 갯가로 이제 나온 거야.
음.
빈 망사리 <laughs> 빈 거를 이렇게 보고 이 사람을 이렇게 봤는데 내가 오늘 죽을 수도 있었고 아내를 잃어버릴 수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갑자기 눈물이 위 나온 거야.
음.
이 사람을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먼저 울었어.
먼저. 이 사람도 같이 따라서 둘이서 바닷가에서 30분을 부둥켜 안고.
아. 두 분이서 서울에서 어찌됐든 내려오셨잖아요. 뭐 때문에 제주도로 좀 내려오셨을까요?
제주도로 오게 된 건 이 사람이 아무리 자기 이렇게 조그맣게 사업은 했지만 그래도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는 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자기만의 안식년을 좀 주고 싶은 것도 있었고, 갱년기 나이도 되고 막 여러 가지가 복잡한
음.
음,
문제가 생기면서 좀 쉬고 싶었던 거죠.
음.
좀 숨 좀 쉬자. 좀 여행 좀 하고 오겠다.
음.
이렇게 해서.
혼자 먼저 내려오셨던 거예요?
네, 혼자 여행을 왔다가 우연치 않게 그냥 동네 개한테 물리면서 개한테 물리면 상처가 나잖아요. 근데 마침 그 개가 부녀 회장님네 개였던 거예요.
네. 아, 예. 네.
미안하니까 이제 자기 치료될 때까지 좀 있다 가라. 그 말씀도 좋고 나도 있고 싶고 했던 차에 그냥 눌러 앉은 거죠.
거기서 이제 한 달 살이를 한 거예요.
어,
남편분은 어쩌다가 같이 내려오신 거예요?
저도 이제 꿈이 그런 거였죠. 뭐냐면 50살 정도가 됐을 때 내가 하고 싶은 디자인 작업을 하면서 작가로 살고 싶었어요. 글도 좀 쓰고 책도 좀 내고, 서울에 있을 땐 조금씩 다 했어요. 전시도 하고 책도 내고 다 했지만 그래도 이제 나이 먹고 충분히 삶을 살았을 정도의 시간이 됐을 때에 좀 더 그렇게 작가적인 삶을 좀 살고 싶어서 다 떠나서 시골에 와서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던 거죠. 한편으로.
그러면은 제주도에 눌러 앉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나서 해녀의 직업은 그럼 어쩌다가 선택하신 거예요?
제주도 왔는데 해녀학교가 있다는 거예요.
해녀 학교가 있어요?
예, 여기 왔으니까 친구가 없잖아요. 해녀학교 가면 바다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를 사귈 수 있겠네? 했던 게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아버님은 같이 해녀 학교 다니신 건가요?
아니요, 저는 이제 또 다른 케이스로, 그러니까 이 사람이 1년 먼저 해녀가 됐다고 그랬잖아요.
아니요, 전혀 다른 케이스로.
네.
그러니까 이제 인턴 생활을 하는 도중에 해녀 문화는 이렇게 해녀가 물질 끝나고 나오면 해산물을 많이 잡아 나오니까 그걸 다시 육지로 옮겨야 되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걸 보통 남편이나 가족들이 와서 해주는 걸 물마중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갔죠. 아무도 없는 거야. <laughs>
<laughs> 다른 집은 아무도 없었어요.
연세들이 많으시니까 뭐 남편분이 돌아가셨거나 연로하시니까 못 오시는 거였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만 빨리 해주고 도망갔어야 되는데 다음에 오는 해녀분이 꼭 저희 어머니 연배시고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가요.
음, 음,
그러니까 아유, 이 할머니 것도 좀 들어드리고 갔어야 되는데 또 오시니까 또 들어드리고 또 들어드리고 그렇게 한 많은 시간을 거기서 그렇게 물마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1년을 했어요.
아.
그랬더니 해녀 회장님하고 해녀분들이 전부 우리 두 사람을 불러서 앉혀놓고든 이 사람이 34년 만에 새로 들어온 신입 해녀래요. 저희 바로 위에 고참이 부모님 연배세요. 중간이 없어요. 다. 당신네들이 늙어서 여기에 자리를 못 지키면 이 아이가 혼자서 물질을 못한다는 거예요. 해녀 물질은 꼭 2인 이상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너도 바다 좋아하니 네가 물질을 배워서 둘이 두 신랑 두 가시가 같이 그러면 여기서 물질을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저는 제안을 받았고 스카웃을 받은 사람이죠.
아. 스카웃으로 되셨구나.
누구 때문에?
그러면 임쇼, 그러면 임쇼. <laughs>
근데 두 분이 또 책도 내셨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책을 내겠다는 생각도 있었고 해녀 버킷리스트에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제 해녀라는 직업을 갖게 됐잖아요.
버킷리스트였지.
그러니까 저희들은 그 해녀에 대한 직업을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선배들은 50년, 60년, 70년을 하셔서 그냥 그분의 역사가 해녀의 역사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같이 나이를 먹고 뒤늦게 시작한 사람들은 공부를 하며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분들의 70년을 한 걸 우리가 몇 년 만에 배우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공부를 막 하다 보니까 해녀에 대한 이 독특한 문화가 전 세계에 우리나라에만 있는 문화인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일한 문화라고 얘기를 못하는 상황은 일본에도 해녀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해녀 문화가 일본에 전파가 된 거예요. 근데 일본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자기네 해녀 역사를 우리보다 먼저 된 역사로 만들어서 해외 마케팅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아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본 해녀들도 만나고 오고 그랬어요.
네.
갔다 와서는 이제 이 사람의 버킷리스트이기도 하고 기회가 주어지기도 해서 명랑해녀라는 책을 쓰게 된 거예요.
그 1층에서도 하려고 또 하잖아.
그래서 이제 1층에 저희 굿즈샵도 오픈하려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원데이 클래스, 강연, 공연하는 공간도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해녀 이야기를 좀 대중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한 달 벌어서 요거 하고 한 달 벌어서 요거 하고 여기까지 온 거죠.
이 숙소가 또 직접 운영하시는 숙소잖아요. 이 숙소는 또 어쩌다가 또 차리게 되신 거예요?
저희가 아까 책 이야기도 했지만 명랑해녀 홈스테이, 명랑해녀 밥상, 명랑해녀 의복체험, 물질 체험, 이런 체험 프로그램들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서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운영을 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막 반응이 너무 좋았었어요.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공간을 좀 더 만들어줘라. 왜냐면 그때는 공간이 좁아가지고 이러고 뭘 먹었어요. 이러고 먹었어요. 이렇게 사이좋게 막 이러고 이렇게 다 뭉쳐가지고 너무 작으니까 공간을 넓혀줘라 해서 이 건물을 저희가 공사를 어렵게 했어요.
사이좋게. <laughs>
돈도 없는데 막 이제 영끌 해가지고 건물을 딱 지어가지고 준공 딱 했더니 코로나 빡 터지면서 프로그램을 한 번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숙소만 남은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고 아마 많은 분들이 휴양지를 또 가고 싶은데 또 막상 해외 가기도 힘드니까 제주도로 또 많이 쉬러 오시는데 제주도 살이의 좀 장단점이랄 게 있을까요?
여름에 습기 때문에 힘든 거.
여름에 습기 때문에.
네, 그거 불편한 거 외에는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다 좋으세요?
다 좋은 편이에요.
특히 뭐가 좋으세요?
대문 앞을 나가면 다 여행지인 거.
네. 풍경이 일단은 진짜 어딜 가든 다 이쁜 것 같아요.
물론 어려운 점도 많아요. 일단 뭐 기후, 우리 아이들 내려오면 막 짜증 엄청 내거든. 여름에 에어컨 틀으라고 끈적거린다고. 끈적거려? 우린 괜찮은데? <laughs> 우리 익숙해져가지고.
네.
그 다음에 도심에서 누리던 것들을 여기는 많이 누리지 못하니까. 제주도에 백화점이 없어서, 물론 요즘 백화점도 잘 안 가지만 어쨌든 그런 대표되는 그런 것들이 없어서 도심에서 누리는 그런 것들이 없는 거에 대한 불편함은 있겠죠.
네.
배달의 민족 뭐 이런 거 하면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laughs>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여기 배달되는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족발. 족발 3만 원, 배달비 35,000원.
배달비가 35,000원이에요?
퀵으로 와, 퀵으로.
와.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많이 불편해요. 근데 집 앞에 편의점 되게 많잖아요.
많죠, 많죠.
편리한 곳이잖아요.
네.
감사함은 못 느끼잖아요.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죠.
저희 이번에 편의점 하나 새로 생겼거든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laughs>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제주살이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분들에게 혹시 해주시고 싶은 조언 같은 게 또 있을까요?
궁금하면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경험도 해봐야 될 것 같고, 별로래. 그게 아니라 내가 별로인지 아닌지는 내가 경험해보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제주에 로망이 있다. 한 달 살이를 해보고 싶다.
네.
해봐라. 해봐야 아, 나하고 안 맞는지 맞는지도 알지. 안 해보고서 남들의 경험담을
그건 아닌 것 같아.
가지고 판단하거나 후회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또 끝으로 저희 채널의 슬로건이 있어요. 행복한 부자 되기라고. 제가 생각하는 부자란 뭐 돈이 많고 이런 것보다도 내가 가진 것에 비해서 일단은 베풀 수 있고 줄 수 있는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일단 무엇보다 해녀라는 가지고 계신 직업에 대해서 전파를 하고 나누고 이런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이시고 마음적으로 너무 부자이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행복한 부자가 아니실까 생각하는데 두 분이 생각하시는 행복한 부자란 어떠한 사람을 일컬을 수가 있을까요?
맞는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부자에 대한 정의가 무엇이냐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희는 이런 것 같아요. 저희가 제주도에서 나름 둘이서 되게 바쁘고 잘 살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고자 하는 목표점이 분명하거든요. 그것이 막 돈을 엄청 많이 버는 일을 하지 이런 게 아니고 둘이서 이런 것들을 한번 되게 재밌게 해보면 좋겠다라는 그 목표점이 이상하게 여기 와서 이제 친해지면서 <laughs> 그게 맞춰졌어요. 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자가 아니라 그 하나의 목표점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야. 어쩔 땐 지치기도 하고 이거 하지 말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도 많이 했지만, 근데 같이 해나가는 과정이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행복한 것 같아요. 저희.
그럴 때 또 제일 사이 좋잖아. 뭐 할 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응, 응.
이거 재밌겠는데? 막 이러면서 그냥 둘이 가는 게 저희들을 여기 제주살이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기본적인 원동력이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만 좀 해주신다면.
명랑해녀 두각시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채널명이 뭐라고요?
명랑해녀 두각시. 그러니까 원래 제주도에서는 신랑 신부라가 안 하고 니각시 내각시라 그래요.
네.
그래서 그걸 합쳐서 부부가 두 가시예요. 저희는 두 가시 그러니까 좀 약간 너무 가시 돋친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두 각시라고 한 거예요.
네네네.
예, 원래
아.
신랑각시 이런 것처럼.
그래서 저희 채널 배너에 보면 조그맣게 원래는 가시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명랑해녀 두가시 채널인데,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는 해녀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은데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만 해녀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잖아요.
네. 네.
이걸 좀 많은 분들한테 공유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그 방법을 이제 저희가 채널 하나 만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해녀 이야기, 올바른 이야기도 좀 알려주고 해녀 문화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 해서 했는데, 세상에 구독자가 36명에서 안 느는 거야. 진짜 열심히 했는데 36명에서 안 늘어요.
36명.
낙심을 하고 있었어. 그랬는데 작년에 컬투쇼에서 출연 요청이 와서 라디오 출연을 했어요.
네. 네.
방송 나간 뒤로 한 지금 400명이 좀 넘었어요.
오. 그럼 이 영상이 나간 이후로 1000명을 한번 목표로.
아, 좋죠. 우리 저기 부자티비 구독자분들께서 의리로 좀
네. <laughs> 의리로.
의리로 눌러서 1000명 한번 넘겨보자.
네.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뭘 쏴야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쏘시기도 해야죠.
뭐 공약 있을까요? 공약?
공약은 1000명으로 너무 약하지 않아요?
아, 그래도 해야지,
<laughs> 네.
그렇지.
이게.
1000명이 만약에 된다. 세 분에게 굿즈 상품을 보내드리든가 책자를 좀 보내드리든가 그렇게 할게요.
굿즈. 네. 세 분에게.
근데 만약에 갑자기 10,000명이 넘었어.
오, 예.
그러면 저희 숙박 쏩니다.
<laughs> 그때 저희 다시 오겠습니다.
네, 숙박을 쏘고 그걸 찍으러 오셔야 되겠다.
그쵸? 저희가 약속 확인하러 와야죠.
<laughs> 요것만 이야기를 할게요.
네.
5년 전에 해녀가 유네스코에 등재가 됐어요. 근데 해녀가 사라지면 이 문화도 같이 사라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유네스코에서 등재를 취소한대요. 그러면 우리가 뒤늦게 다시 해녀를 만들어서 다시 등재를 하려고 해도 이미 사라진 문화이기 때문에 재등재를 안 받아준대요. 근데 문화라는 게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쵸. 네네.
근데 일본에서도 해녀를 등재를 하려고 한대요, 유네스코에. 근데 우리는 예를 들어서 등재 취소가 되고 일본은 등재가 되고, 그죠?
그럼 일본의 문화가 되겠네요.
우리의 originality가 있는 이 해녀 문화가 일본의 것으로 되고, 또 일본은 지금 해녀의 역사도 약간씩 왜곡을 하는 것 같고, 그러면 이게 지금 당장은 제주도 해녀가 오리지널이다라고는 하지만 50년, 70년, 100년 뒤에 해녀가 일본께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해녀에 대한 이야기나 해녀들이 가지고 있는 콘텐츠의 힘, 해녀의 어떤 그 공동체의 삶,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좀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공유하고 싶은 거죠. 해녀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탁과 함께 구독까지만 한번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laughs> 여러분, 행부되세요.
행부되세요.